야! <laughs> 야, 대박이다!
View 봐, view 봐. 장난 아니다. 와. 해도 엄청 쨍쨍하고.
맞아, 이런 날에 또 가줘야 돼.
그렇 호캉스. 자, 오. 카메라.
부담스럽다.
고고싱.
배 놀이기구 타는.
날이 진짜 다 있다. 안 그래도 언니랑 호캉스 한번 가자고 하려고 내가.
근데 그쪽에 이렇게 한강뷰 좋은 곳이 있나? 저런 건가? 막 저기 지금.
아, 맞아, 맞아.
저거 호텔 아니야?
호텔 아니야. 근데 호텔 같지?
우와.
야, <laughs> 말이 안 나와.
저 앞에 봐봐.
진짜 멋있다, 여기. 아니, 조경을 진짜 예쁘게 해놓으셨네. 한 바퀴 돌아. 라라라라라라라라. <laughs>
누가 꽃이지? 누가 꽃이지? <laughs>
저희 지인분이 게스트하우스 예약해 주셔가지고 왔거든요. 오, 감사합니다. 대박 고급져.
오, 이거 진짜 호텔에서
이거 진짜 호텔 같아.
호텔, 호텔기잖아.
아, 감사합니다.
야, 진짜 그냥 호텔 로비다.
그냥 로비다, 진짜.
야, 대박이다. 자, 이제 십칠 층 도착했고.
잠깐만, 나 지금 여기 view를 살짝 봤는데 어떡해?
잠깐만. 야, 나 떨려. 나 또 진심 떨려. 야, 대박이다.
와!
야, view 장난 아니야. 빨리 들어와, 빨리.
소름 돋았어.
대박이다. 여기는 그냥 호텔이야, 호텔.
야, 남산도 보여. 아니, 나 아까 봤는데 화장실이 너무 예쁜 거야. 욕조 봐봐. 저 영화에 나오는 욕조잖아, 이거.
아니, 저거 거품 목욕.
장난 아니다.
반신욕 하면서 와인 여기다 딱 놓고 뭔지 알죠?
노래 틀고.
우리 이따 거품 목욕 해야 돼.
<laughs> 아니, 어떻게 또 이런 데 예약을 했어, 진짜.
그제? 이런 게 뭐 지인 찬스지.
너무 좋다.
그치. 저절로 힐링되고.
아, 멍 때리게 된다.
음.
야, 내가 그 말 하려고 그랬어.
연말에 이런 데 모여갖고 파티 같은 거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그치?
너무 좋지. 대박! 아, 어떡해. 장난 아니야.
괜찮아?
어, 완전 예뻐. 잘 어울린다. 골프를 치러 가자, 가자.
가볼까? <laughs>
기대돼, 기대돼. 남산도 보이고, 왼쪽에는
한강도 보이고 완벽해, 완벽해.
우와!
여기 진짜 크다, 안에.
여기가 원래는 입주민 전용인데 우리는 또 오늘 특별히 사용할 수 있게 해주셨어.
그럼 진짜 제대로 즐기고 가야겠네.
그래. <laughs> 자꾸 이상한 데로 가네. 야, 소리 장난 아니야. 소리 장난 아니야.
우와, 대박.
하경아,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아니야, 아니야.
우리 저기서 이따가 내기하자.
어? 좋아. 커피 쏘기.
무슨 내기? 몇 번 쳐서 넣는 걸로 할까?
세 번. 네. 어, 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예! <laughs>
아, 좀 쉬자, 여기 앉아서.
그래, 쉬자. 너무 열심히 운동했어.
보니까 여기 강습도 하더라고, 골프 강습.
응. 아, 진짜?
어, 어.
그럼 딱 내가 배우면 되겠다.
<laughs> 요가 하잖아.
아, 나 요가해요.
아, 서원 요가해?
우르드바 다누라사나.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진짜 너무, 너무. 저기 아가씨.
골프 입고.
슬슬 커피 마시러 가볼까?
아, 지금 커피 어딨어?
그럴까?
왜, 왜? 뭐 하고 있어, 지금?
아, 네.
하경 언니가 사왔어야지.
하경아, 커피 사야지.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골프가 은근히 힘드네. 좀 약간 은근히 힘들어.
그러니까.
그래도 바로 이제 씻을 수 있으니까 그게 좋다.
개운하지.
어.
근데 여기가 수영장이 있대.
아, 진짜?
응.
정말 그 호캉스 하면 딱 떠올리는 게 수영장 있는 호텔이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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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런 느낌이야. 아, 카페 어떨지 너무 기대된다.
그치.
헉, 대박.
야, 진짜 이쁘다.
스카이 라운지네.
가자, 얼른 가자. 너는 뭐 먹을래?
나 아이스 라떼. 아니, 너는?
나도 아이스 라떼.
어, 뜨거운 아메리카노 세 잔.
야, 뭐야? <laughs> 장난 아니야?
그냥 먹어.
이십칠 층에서 한강 view가 제일 잘 보인대요.
아니, 어쩐지 너무 예쁘더라, view가.
근데 우리 진짜 여행 온 거 같지 않아?
응, 나 너무 좋아요, 정말. 나 친구 런던에 살고 있거든.
아, 진짜?
한번 전화를 걸어서 이 view를 자랑을 해줘야 되겠어.
그래? 지금?
어.
어. 우와.
<laughs> Hey, Panel, how are you doing?
우와.
Hello. This is my friend Subin and this is my friend Ha Kyung. Say hi.
Hi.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Okay, I will let you show. I will let you see. Do you see this?
Wow, that's really awesome.
<laughs> Near the Han River, it's
Where, where are you?
여기 우리 있는 곳 말이죠.
래미안 첼리투스, his apartment.
It looks amazing.
Yeah, I'll text.
Bye, take care.
Thank you. See you.
Bye, bye, bye.
어, 확 끊어버리네.
어.
마지막 인사하려 했는데.
Bye.
Bye 하려고 했는데.
서울 도심에 이런 데가 어딨어.
너무 좋다.
자, 이거를 챙겨왔어.
대박이다. 너희 센스.
대박이지?
장난 아니네.
한번 어, 제대로 피크닉을 즐겨보자.
그래.
이거 그냥 요렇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어, 이쁘다.
어?
어, 그렇게 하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오나요?
오미베리래. 야.
오미자인가?
진짜 그런다?
아니, 어땠어, 하경이랑 서원이는?
집에 가면 되게 생각날 것 같아. 다시 오고 싶고. 정말 케이크도 너무 맛있고요. view도 너무 맛있고요. 사진도 너무 맛있고요. 진짜 사진 맛집, view 맛집.
그냥 이렇게 여기, 그러니까 어디를 가든 다 view가 너무 좋았잖아.
맞아, 맞아.
그냥 보면서 아, 계속 멍 때리게 되고 뭔가 어, 그냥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느낌?
뭐. 음. 첼리투스 입성을 위하여!
이웃사촌을 위하여.
그러면은 우리는 이웃주민!